살고, 응? 그다 전쟁 같은 하루를 살고 있다는 한 여자. <laughs> 밤낮 주야로 s u 도 때도 없이 o t sure. I'm not sure. I'm 없 o t sure. I'm not s 다 r e I'm 구 o t 다니까 어디에서요? 밑에 집이 사는 집이 있어. 밑에 사는 집이 쓴. 그녀를 이토록 분노케 한건 바로 아래층의 이웃이랍니다. 제가 여자니까 숨 여자가. 여자가, 여자가 내가 얼마나 아프기 싫는 거야. 네? 봐! <놀라> 근데 일따하면은내가인정하겠어요그 변기 이만 끄고 침도가 있는데 그 어떻게 두고 말안 되잖아요. 하지만 여자의 고통을 증명이라도 하듯 몸에 남겨진 선명한 상처. 전기 갖고 무슨 찌르는 거야 미치고 환장하게 생기다 진짜 딱돌아버리겠니다 진짜로 안 느낌한 사람 몰라요 그 고통을 안 느낌한 사람은 전기로 그녀를 공격한다는 것 위층 여자와 아래층 남자를 둘러싼 보이지 않는 공포 그 진실은 무엇일까요 하루하루 두려움 속에 살고 있다는 여자 모든 건 이곳으로 이사 오면서부터 시작됐다고 합니다 실례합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네. 오세요 네 눈치챈 거예요 눈치챈다고요? 일단 들어가시죠 네. 그런데 그저 평범해 보이는 집안. 왜 조용히 들어오라고 하신 거야? 자꾸 누군가 그녀를 괴롭히고 있다는 건데요. 지난 6개월간 믿기 어려운 일들을 겪어왔다는 그녀. 참을 밖을 살피는가 싶더니 갑자기 움직임이 다급해집니다. <목소리도> 차 차. 또 준비하고 있어야지. 또 불안한 기색이 역력한데요. 급기야 찌른다 <목소리도> 찌른다. 한순간도 긴장을 놓지 못하는 여자 대체 뭐가 문제인 걸까요? 뭐가 느껴져요? 그치? 이구방 여자가 침대에 있거든 여자가

아내는 직접 만든 미창까지 더 떼놓는데요. 그를 기를 때는 전기 때문에 막 기립하잖아요. 그래 하면서도 따끔따끔해요. 이 모든 게 전기 공격 때문이라는 믿기 어려운 이야기. 온 몸을 찌르는 듯한 극심한 통증에 시달리고 있다는데요. 그리고 찌를 때는요. 목에 있는가에 건질을 봐 죽겠어요 목에한테 물린 거 아닙니다 이거 그리고 이거 비 죽겠네 돌아에 하는 길에 내가 보고 내가 어째서 돌아 이고 그녀가 가장 두려운 것은 이토록 선명한 상처를 남겨도 그 공포가 눈에 보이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전기의 공격을 어떻게 증명해야 할지 그녀도 알 수가 없습니다 참다못해 경찰을 부르기도 수차례. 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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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그 있는 부분에 대부분이 신지. 막 이쪽에 설거지를 하매니. 예. 예. 설거지를 하면 먹갖고 뭐 예. 이리 따끔따끔하면서 따꿈 예. 예. 막 손고 갖고 뭐이는 기라 예. 예. 린게저렇게 인간이라고, 제보가 아 하는 인간 저기. 하고, 응? 이래가고, 내려친다니까. 예. 주로, 이쪽에 많이 앉아있거든요. 네. 그래, 이쪽에 많이, 아니, 이쪽에 많이 앉아있으면, 이쪽에 앉아있어도, 막, 허벅지 찌르고, 이, 이 등근이 찌르고. 나는 내대로, 머리를 서가고, 그, 이것도 깔고, 통증이좀많아졌까 싶어서, 이것도 깔고, 이것도 깔고, 이래만고 있습니다.

하지만 쉽게 이해하기 어려운 이야기. 따로 표를 뭐 보지는 못하셨죠 예. 재물을, 바늘 이런 네, 그럼 우리가 그 밑에 재들 만나보고 예. 만나보고 이런 상황을 갖다 말씀드리고 예. 일단 좋은 해결책이 있는지 예. 다시 찾아보고 습니다 예. 예. 보이지 않는 공포에 맞서 얼마나 더 버텨야 하는 걸까. 불쑥 눈물을 쏟는 여자. 너무 작고 자꾸 당하고 살고, 억울하니까. 그래, 아무도 안 알아주고, 이러니까. 우리 신학이라도 있으면 내 마음을 알아주는데, 내가 죄인데, 뭐, 해끝이나 한 것도 없고, 왜 내가 자꾸 이래 당하고 살아야 되는 것 거고. 먼저 세상을 뜬 남편이 곁에 있었더라면, 이런 일을 당하고만 있진 않았을 겁니다. 그렇다면, 이 모든 건, 정말 아래층에서 써 올린 전기 공격 때문인 걸까요? 계세요. 아래층 이웃을 만나봐야겠습니다. 어제는 MB 에 현장에서 특거든요 자기가 또침대에이지 그 네. 응. 방에 아무리 한들 자기여기방고다 여자는 여자는 말안 소리고, 자기가 느낀다는 거지, 이게. 사실이 아니라는 겁니다. 매일 전기 공격을 당하고 있다는 위층 여자와 이를 부인하는 아래층 남자. 대체 그 진실은 뭘까요?

왜 그래? 너 어디서 만 지켜놨어? 어? 니... 니술 취한 게좀다 이봐라! 이거 뭐 때문에 치나하 어? 어? 뭐 때문에 술취뭐몇번술취 어? 아니 병도대떻게도고 졸려 이거? 침대에 누도 자는데 어디로? 대도자는 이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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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대 내가 얼마나 포기게이르는거 알아? 왜 자꾸 찌르노? 어? 그 내가 니한테 뭐 못했 내가 뭐, 내가 이못했다가그걸게찌르고해군하말이야이허벅장한말봐 얼마나 아픈가? 이한테찌르안 네 아프게나? 어? 큰일 있다 하면은 내가 인정하겠어요. 그별이 이만 두고진대가 있는데 그 어떻게 고말안 되잖아요. 실제로 남자의 집천장에 별다른 흔적은 보이지 않았는데요. 여자는 여전히 믿지 못합니다. 아저씨, 네, 네? 어? 네, 네. 대체 왜 이런 소란이 생기는 건지 그는 뭔가 를 알고 있지 않을까요? 남자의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 아 <놀람> 새벽에 막 찾아가면 역시 일 나가니까 요즘도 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왜 사실은 기차 괜찮, 기사고 찾아오거든. 한데 왜또 거기 때문에 인자란 사실은 눈다 떠져요, 눈다 떠있어요. 주들한테 배분이야했지만 음. 음. 기 보기 아 싫어요, 얼굴 같다. 이만은 뭐 집을 짜고 진짜서서 막 숙사 부부인데 뭘 보겠어요. 음, 여기에 어머니랑 관계가 그러면 큰 층이야. 그러니까 위찐 여자는 처형, 아래 찐 남자는 재부였던 것. 가족이라고 해서 사이가 조나아고 떠나가지고, 그치? 재밌지 않아 자취 지내지요. 우리 이제 앞집에 이삼층에 살았거든요. 저희 삼층에 살았어요. 위로 아, 올라와서 이사 오신 게한 얼마나 된 거야? 1년 반. 2년 반. 그 정도 되겠네. 2년 전, 여자가 이사를 오면서 한 빌라에 살게 된 이들. 처음부터 사이가 나빴던 건 아니라는데요. 그런데, 왜 이렇게까지 어긋나 버린 것일까요? 아버지 사라지실지라도예 내가 돌아서 살았어야 예. 우리 동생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죽었어요. 암이 퍼지다 하더둘 사이가 틀어진 건 지난해 가을 막내 여동생이 세상을 떠난 후였습니다. 그 후부터 아래층에 살고 있는 제부의 이상한 행동이 시작됐다는 건데요. 왜 굳이? 제부가 차형을 향한 전기 공격을 한다는 걸까요? 그녀도 도무지 이유를 알 수가 없답니다. 밑에서 자꾸 고구질하는 바람에 이런 그 뿌리면 낫다고 옛날부터 전해온 그 길에서 약간 마음이 안정이 되더라고요. 대체 언제쯤 이 고통을 끝낼 수 있을까요? 그녀가 바라는 건단한 가지 제부가 자신을 향한 공격을 멈추는 것 뿐입니다 그때 집 안으로 들어서는 한 남자 그녀의 아들인데요 뭘 스친다고 대체 이 일할 수 없어 엄마 스친다고 그러면 친다고 말하지 말아, 한 집안에 살고 있는 아들. 하지만 그조차 어머니의 말을 받아들이기가 힘듭니다. 그럴수록 더욱 혼자가 돼가는 여자. 저도 똑같이 바닥에 자잖아요. 그러면 밑에서 얼마나 세게 이렇게 통증을 느끼려면 엄청나게 세게 이렇게 질러야 되고, 뭐 엄청 해를가야될 건데, 저는 그런 거를 전혀 못 받아. 어머니 혼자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 저는. 전기 공격을 받은 적이 없다는 아들. 실체를 알수 없는 두려움 앞에 어머니와 아들은 점점 멀어져만 갔습니다.